호반의 도시 충주에서 조정을 배우고 즐기려는 열기가 뜨겁습니다. 시원하게 탄금호 물살을 가르며 더위를 식히기 위해 충주 조정체험학교를 찾는 발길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화제현장 이곳에서 충주 조정체험학교 소식 전해드립니다.
시원한 물살 위를 미끄러지듯 질주해 나갑니다. 전국 각지의 손님들이 찾아든 충주 탄금호입니다.
아, 너무나 좋아요. 탄금호의 수면이라든가 배 타기 좋고 바람 불어도 이렇게 뭐 잔잔하고 그래서 여간해서 배를 못 타는 날이 거의 없어요.
막바지 더위를 피해 탄금호로 나온 학생들은 배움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다시 하나 담그고 당기고 눌러주고 다시 하나 담그고 눌러주고.
전문 강사의 지도에 따라 조정을 위한 자세부터 노를 젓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배우다 보면 매력에 푹 빠져듭니다.
재미있으려나 이런 느낌이 들긴 했는데 여러 명이서 타고 하니까 재미가 더 배로 는 것 같아요.
도내 학생들에게 쉽게 접하기 어려운 조정 종목을 체험해보고 해양 스포츠에 필요한 안전 지식을 습득하고자 이번 교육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실내에서는 조정 체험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로잉 머신을 배우며 긴장감을 다투는 대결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학생들은 위기의 순간을 함께 헤쳐나가기도 하고 협동하여 성취감을 맛보기도 합니다.
오히려 혼자 하면 힘들다고 생각했겠는데 친구들과 같이 하니까 그나마 좀 더 덜 힘들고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언니 오빠들이랑 애들이랑 하니까 별로 안 힘들어요. 그리고 그냥 재밌고 그래요.
하나, 둘, 셋에서 네 번째 다리까지 구부리고 팔 앞으로 나란히 ready go!
조정체험학교는 충주시와 충북조정협회가 조정의 저변 확대와 지역 특화 스포츠 육성을 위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조정체험활동은 전문 강사의 안전교육, 로잉머신, 수상체험 등으로 진행됩니다. 체계적인 프로그램 구성으로 참가자들의 만족도가 높아 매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때문에 올해 상반기 이용객은 2,600여 명, 지난해 상반기에 비해 20% 이상 증가했습니다. 특히 가족과 동호회 이용객뿐만 아니라 팀워크 강화를 위해 기업 단위의 단체 체험이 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잠깐 주춤했던 인원수가 지금은 한 6천에서 8천 명 정도의 참가자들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 체험도 있고 기업 프로그램, 청소년 프로그램, 그다음에 동호인 프로그램 이렇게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다양한 사람들이 참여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에 충주시와 충북조정협회는 조정체험과 연계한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등 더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날씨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8명이 동시에 노를 저을 수 있는 실내 조정훈련장은 전지훈련 장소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국가대표와 실업팀 등 올 여름에만 12개 팀 130여 명의 선수가 찾으면서 숙식 예약, 지역 관광 등 충주시의 경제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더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이 탄금호 국제조정 경기장은 세계 유일할 정도로 좋은 환경을 갖고 있는 경기장이거든요. 관내 학생들을 위한 동아리 프로그램을 조금 더 확대하고 싶은 계획이 있습니다.
조정 체험으로 발길이 이어지는 충주 탄금호. 조정의 도시 충주를 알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